안녕하세요. 저는 6학년 김유림입니다. 평소에도 학교에서 연극 수업을 하거나 따로 찾아보는 등 좀 취미가 있어가지고 이번에 여름방학 때 지원을 하게 되었어요. 연극이라는 게 자기 혼자만 연기를 잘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이 다 같이 어우러져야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다는 걸 깨달은 것 같아요. 저는 친구들과 같이 대본 리딩을 해보고 연습을 했던 시간이 가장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 선생님, 저희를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저는 6학년이고 이진서입니다. 평소에도 연극에 관심이 많았고요. 그래가지고 학교에서도 연극 수업도 받고 계속 이렇게 뭐 연극이나 그런 프로그램 할 수 있는 거를 많이 찾아보다가 이 프로그램이 나와가지고 하게 됐는데 너무 좋습니다. 제가 나오지 않는 장면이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거를 보거나 같이 해보거나 무대 위에서 하는 모든 것들이 다 그냥 즐거웠던 것 같아요. 선생님 정말 정말 가르쳐주고 감사합니다. 스승님. <laughs> 스승님 감사합니다.
이노랑 같이 와서 주고받아봐. 자, 우아해봐.
음악 맞춰본다. 자리를 아예 정해.
저는 2학년 손수빈입니다. 뮤지컬을 보고 노래와 춤추는 거를 봤는데 너무 아름다워서 뮤지컬 신청이 되었어요. 저는 춤추거나 노래하는 걸 따로 했었는데 춤추고 노래하는 걸 같이 해봤어요. 노래를 부르는 것이 제일 즐거웠어요. 두 번째로 부를 노래 잃어버린 숲, 그 노래가 저한테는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선생님은 힘들었을 텐데 가르치는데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3학년 김다나입니다. 뮤지컬은 힘들지만 재밌다. 노래 불렀던 게 제일 재밌었어요. 저희를 재밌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
금요일 날 공연하잖아요. 기분이 어때요?
설레요. 저는 함선아이고 3학년이에요. 네, 미술 좋아했어요. 제가 현수막에 물감칠하는 걸 처음 해봤거든요. 근데 되게 재밌었어요. 마블링 물감 한 거예요. 집에서 못 해봤던 걸 해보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. 전 3학년 김윤서예요. 이거 지금 목공풀 칠하고 있던 게 재밌던 것 같아요. 선생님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름 김자희 3학년입니다.
그냥 좋아요?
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는 3학년 아나연입니다. 네, 평소에는 프린트에서 만들기를 하는 게 관심이 많았어요. 철사로 만들기가 좀 새롭고 신기했어요. 네, 철사로 꽃잎 만들기. 지금까지 못했던 만들기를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5학년 4반 이영준이라고 합니다. 네, 혼자서 집에서 막 앱 찾아보면서 해봤어요. 로직프로의 앱 사용법이 좀 헷갈리긴 했는데 그걸 배웠고요. 또 다 같이 만드는 협동해서 곡 작곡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어요. 가장 재밌었던 것은 같이 곡을 만들어 보는 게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.
1학년 김아라입니다. 이번 같이 작업 중인 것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선생님, 이렇게 힘들 텐데 재밌게 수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롤링 사운드.
2에 6에 1.
Set. Ready. Action.
컷 NG.
비엘리야. 우와, 우와, 이것 봐. 잠자리가 들어왔어.
레디 액션.
크게 해봐. 애매해, 애매해.
뛰어봐야 하잖아.
제가 꿈이 또 사진작가이기도 하고 그래서 관심이 좀 많았어요. 예를 들어서 풀샷, 미디움샷 그런 걸 배웠고 촬영이에요. 왜냐하면 또 계속 봐야 되고 뭘 찍어야 되는지 알아야 되니까 교수님 분장을 하고 연기를 하는 게 좀 재밌었어요.
영화를 만들 때 용어랑 영화를 만들 때 더 중요한 거랑 미디움샷 같은 걸 배울 수 있어요. 선생님 완전 재밌는 편집이나 그런 것도 많이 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엄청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